주여는 우리가 흔히들 주여 삼창할 때 사용하는 부르는 이름이라고들 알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오늘 모세는, 하나님의 사람 모세는 주여로 기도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주여는 외침이기도 하고 고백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많이 외치는, 내 안에서 밖으로, 내 심연 가장 깊은 곳에서, 심지어는 저 지구 밖에 혹시 계실지도 모르는, 거기서 들으실지도 모르는 하나님을 향해 강렬하게 외치는 외침, 함성, 그것이 주여입니다. 그런데 또 주여는 가장 짧지만 가장 힘이 있는 성경적 신앙 고백입니다. 히브리어로 주여는 아도나이인데요. 나의 주님이란 뜻입니다. 나의 주님. 하나님은 나의 주님이라는 믿음의 고백이고 나는 주님의 종이라는 헌신의 고백입니다. 이런 게 신앙이죠. 하나님이 나의 주님이라고 할 때 나는 당신의 종입니다. 나는 당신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주여 외치고 기도하는 거는 주님 내 기도 들어주세요 라고만 하고 멈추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만 어, 그것으로 다 되는 게 아니라요. 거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난 주님의 종이고 난 주의 말씀에 따르겠습니다 라고 같이 고백하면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주여는 우리의 입술에서 많으면 많을수록 많이 불려져야 할 거룩한 외침이고 고백입니다. 우리 영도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입술에서, 저의 입술에서 나의 주님께 외치고 고백하는 단어, 이 주여가 지금보다 갑절로 많이 불려지기를 원합니다. 한숨처럼 하는 주여 말고요. 어떤 분들은 주여를 한숨으로, 한숨을 주여로 대신하시는데 그러진 마세요. 주여를 너무 주여의 값어치를 떨어뜨려요. 주여는 나 당신의 종입니다라는 뜻도 된다고요. 내 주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라는 고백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주여라고 많이 고백하고 불러야겠지만 우리가 주여 부를 때마다 이건 나의 함성이고 나의 외침이고 나의 고백이다 라는 마음으로 더 많이 소박하지만 충분히 외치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루의 시작에도 주여, 그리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에도 주여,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 원합니다.
이어서 하나님의 사람 모세는 주여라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고백한 다음에 이렇게 또 고백합니다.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한때 거처가 아니에요. 잠시 예전에 뭐 오십 년 전, 백 년 전에는 주님이 우리의 거처였죠. 그게 아닙니다. 과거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은 우리의 안식처고 우리의 피할 곳이라고 고백합니다. 근데 문학적으로 생각하면 사실 이 표현은 이 시편 구십 편의 기도 맨 마지막에 나올 만한 고백이에요. 그런데 첫 고백으로 등장합니다. 시편에서 유일하게 어떤 수식어도 없이 소박하게 주여로 기도를 시작한 모세는, 역시 이렇게 저렇게 돌려 말하지 않는 이 모세는, 누구보다 하나님께 직언하며 소통할 수 있었던 모세는 모세답게 결론을 먼저 얘기하고 고백하면서 나가는 거예요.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그런데 여러분, 모세는요, 여기서 모세는 개인 모세가 아닙니다. 민족의 지도자답게 그는요, 주는 대대에 나의 거처가 되셨나이다라고 고백하지 않고 우리의 거처가 되셨다고 고백합니다. 모세는 그가 태어나서 자랐던 애굽에서의 사십 년, 그리고 또 광야에서의 단련의 기간 사십 년 동안은 철저하게 어떻게 보면 나로 살았던 사람이에요. 나로. 그런데 그가 팔십 세에 부름을 받고 백이십 세에 죽을 때까지 사십 년은 어떻게 보면 모세에게 있어서 나는 없고 우리만 있는 인생이었습니다. 팔십 년 동안 충분히 나로 살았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를 위한 삶을 살 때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때 모세는 이런 기도를 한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나를 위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우리를 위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는 충분히 나를 위한 삶을 살아야 하긴 합니다만 또한 충분히 우리를 위한 삶을 살기도 해야 합니다. 오로지 나만 있는 사람, 가정이라는 우리, 가족이라는 우리, 교회 공동체, 이 나라와 이 민족이라는 우리는 없이 오직 나만 아는 사람은 이 그리스도인으로서 합당한 사람 아니죠. 하지만 때때로 나로서, 하나님 앞에서 나로서, 고독한 가운데 나로서도 존재해야 될 시간이 필요한 건 사실입니다. 그래야 건강해지거든요. 내가 전혀 없는 인생만 살아서는 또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균형이 맞춰져야 합니다. 새가 두 날개로 날듯이 말이죠. 하지만 이 균형이라는 게 마치 이 기계적 균형이 아니에요. 나 몇 프로, 우리 몇 프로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때로는 나로, 나의 죄를 위해서, 나의 문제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있지만 때로는 우리가 더 앞서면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우리의 문제를 위해서 간구하고 기도해야 될 때도 있는 겁니다. 나를 위해서 살아야 될 때도 있고 우리를 위해서 살아야 될 때도 있는 거예요.
모세는 나의 시기를 지나서 지금 우리의 시기를 살고 있습니다. 때문에 시편 구십 편 기도에 보면 첫 고백 주여, 이건 나의 주님이란 뜻이라고 그랬잖아요. 여기에서만 나가 나오고요. 그 다음부터 열아홉 번은 우리예요. 우리의 거처, 우리를 위하여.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대표해서 우리, 네? 그리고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오늘 저기 지금 여기서 예배하는 우리 모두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렇습니다. 하나님만이 저와 여러분의 참된 안식처고 피할 곳임을 우리가 믿어야겠죠. 나아가서 나의 하나님만을 찾는 이기적이거나 개인주의적인 신앙인이 아니요, 부모와 배우자와 자녀, 그러니까 우리 가정의 하나님, 영도 교회, 우리 교회의 하나님, 대한민국, 우리나라의 하나님을 찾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성숙한 믿음의 자녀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모세는 이 절부터 하나님의 시간을 우리에게 그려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산이 생기기 전에, 땅과 세계를 잉태하시기 전부터, 인간의 시간 전부터, 그리고 그 이후까지 영원하신 하나님, 천년의 일이 어제 일 같고 천년의 시간이 밤의 한순간같이 지나가시는 하나님의 시간. 그런데 이것과 비교해서 하나님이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실 때는 홍수가 한순간에 세상을 휩쓸고 가듯, 여러분 보셨잖아요. 테레비로, 영상으로 홍수가 들이닥치면 순식간인 거 말이죠. 또 아침에 자란 풀이 저녁에는 시들듯이 순식간에 티끌로 돌아갈 인간의 시간은 하나님의 시간과 아주 대조됩니다. 사람의 시간은 보통은 칠십이고 강건하면 팔십 년에 이르는 시간이지만 이게 뒤돌아보면 정말 너무너무 신속하게 날아가서 화살처럼 빠르게 지나가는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영원하신 하나님과 찰나를 살아가는 우리는요, 이 차이는 엄청납니다. 아니, 사실은 비교 자체가 되지 않는 비교 불가이죠. 때문에 모세는 기도하기를 십이 절에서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우리 날이 얼마나 짧은지를 머리로, 체험으로, 온 몸으로 깨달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인생은 짧다는 것을 아는 것이야말로 모든 것의, 모든 지혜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인생이 짧다는 것을 알아야 짧은 인생을 채우는 그 많은, 많다면 많은 그 시간, 그 시간들을 진짜 값업, 값지게 우리가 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비로소 세상을 제대로 살아갈 수 있는 분별력 있는 마음은 인생이 짧다는 걸 알 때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초등학교 때 종종 아이들과 함께 놀았던 게임이 있습니다. 제가 많이 했던 게임 중에 하나는 뭐 오징어 게임도 있고요. 뭐 이렇게 공 갖고 노는 게임들도 참 많이 했는데, 아, 그 중에서 땅 따먹기라는 게임이 있었습니다. 사각형으로 테, 테두리 선을 딱 그려놓고 모서리에다가 이렇게 한 뼘으로 선을 그어놓고요. 그 부채꼴이 자기 땅으로 시작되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시작되는데 그때부터 돌을 세 번 튕겨서 자기 땅 안으로 잘 들어가면, 선에 닿지 않고 잘 들어가면 그 선이, 돌이 튕겼던 그 자리와 내가 또 나중에 한 뼘을 긋는 그 자리는 내 땅이 됩니다. 그런데 돌이 선을 넘어가거나 그러면 그때 내가 했었던 그 흔적들은 다 무효가 되고요. 이제 순서가 다음으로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세 번 돌을 다 튕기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처음에는 그게 잘 되지 않아서 몇 번을 거쳐도 실패해서 계속 땅 하나도 먹지 못하고 그러던 적도 있었지만, 계속해서 이 땅 따먹기 게임을 하다 보니까 이제 실력이 느는 겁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은 땅을 잘 넓혀갔어요. 예, 조금씩 조금씩 넓혀갔어요. 그러다가 마지막에는 제가 한 번에 큰 도전을 했는데 그게 잘 먹혀갖고 그냥 한꺼번에 그 땅의 한 팔십 퍼센트를 한꺼번에 차지했어요. 당연히 게임은 승자가 되는 거죠. 땅의 절반만 차지하면 승자가 되는 게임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해서 게임에 딱 이기고 나서 이제 다 됐다라고 싶을 때 하늘이 어두워질 때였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갈 때가 된 거예요. 내가 많은 땅을 차지했는데, 그래서 사실 그 승리의 기쁨에 도취했는데 마침 집에 갈 시간이 되니 정말 아쉬웠습니다. 하루가 너무너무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 정신없이 놀다가. 그리고 내가 내 땅, 이거 내 땅인데 하는 그 땅이요, 이제 놓고 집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 땅은요, 내일이 되면 다 지워지고 없어질 땅이에요. 사라질 땅이 흔적도 남지 않습니다. 저는 그때가 어린 시절이었고 초등학생이었는데도 그때 뭔가를 알았던 것 같아요. 느꼈던 것 같아요. 알았다기보단 느꼈어요. 인생이란 참 허무하구나. 그 참 빨리 지나가는구나. 그 하루가 그렇게 빨리 지나가고, 그리고 열심히 노력해서 여러 번 실패했지만 열심히 노력해서 내가 땅을 다 차지했는데, 이게 다 내 땅인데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하거든요. 인생이란 그런 것이구나 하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인생이 정말 그렇죠. 세상은 다 비슷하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제가 어렸을 때 느꼈던 것이나 세상 철학이나 종교들이 말하는 인생이 짧고 허무하다는 것은 다 비슷비슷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저 인생이 짧고 허무한 것, 이거는 비슷하게 이야기하지만, 그래서 그것을 깨달으라고도 욥기든 잠언이든 뭐 수많은 전도서든 많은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만 다른 게 있어요.
우리가 인생이 짧고 허무하다 그러면 우린 질문을 하게 되죠. 그래서 어쩌라고? 그렇게 어쩌, 어쩌라고? 어쩌라는 겁니까? 그럴 때 그 솔루션이 달라요. 성경은. 성경은 이렇게 말씀해요. 인생은 짧다. 그러나 그 뒤에 계신 하나님은 영원하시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주님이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또 인생은 허무하지만 영원하신 하나님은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그 허무한 인생을 극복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신다. 이것이 성경의 대답이에요. 나아가서 모세는 이 짧은 인생 전체가 그저 짧기만 한 것이 아니라 허무하기만 한 것이 아니라 수고와 슬픔으로 가득 채워져 있다고 고백합니다. 수고와 슬픔, 고통, 고난이에요. 한때 미국인들의 서가에 성경담으로 많이 비치되어 있다고 했던, 했던 책이 있습니다. 아직도 가야 할 길. 이 책을 쓴 스캇펙은 정신과 전문의인데요. 그는 그의 책 첫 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은 고해다. 그러니까 불교의 사성제에서 말하는 그 고해예요. 인생은 고통이다, 고난이다 이거예요. 이것이 삶의 진리 가운데 가장 위대한 진리라면서 이 평범한 진리를 이해하고 받아들일 때 삶은 더 이상 고해가 아니다고, 아니라고. 삶이 고통스러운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이걸 수용하게 될 때 인생은 더 이상 고통스럽지만은 않다고 말합니다. 인생의 고통을 두려워하지 않고 피하지 아니하면 길이 열리지만 문제와 고통을 피하면 오히려 문제에 질질 끌려가게 되고 정신적으로는 노이로제에 이르게 된다고 말해요. 때문에 피하려 했던 고통보다 더 큰 고통에 이르게 된다. 이게 스카펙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사실 세상에 많은 철학들이 하는 얘기고 알고 보면 아마 저와 여러분들 누가 배, 누구한테 배우지 않아도 인생을 살아보신 분들은 다 그렇게 느끼실 거예요. 정말 동의가 되는 이야기죠. 그런데 성경은 또 그 외의 이야기를 하시죠. 그래서 어쩌라고? 왜 그런 일이 일어났고 그래서 어쩌라는 것이냐? 성경에서는 또 거기에 대한 말씀도 있죠. 일단 성경은 왜라는 질문에, 왜 그런 일이 일어나냐는 질문에 이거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은 인생의 죄악과 그 결과로 인한 것이라고 얘기해요. 그것이 꼭 내 죄로 인한, 내가 내 죄로 인해서 내가 괴로운 것만은 아니지만 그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내 죄가 아닌 인류의 죄로 인해서, 아니 다른 사람의 죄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괴로움을 겪기도 한다라는 것이 성경이 말씀하는 세상의 현실이에요. 인생은 짧다. 인생은 허무하다. 그러나 영원하신 하나님에서 극복할 수 있다. 인생 고통스러운 거다. 그러나 그 고통 뒤에서 섭리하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고통 이기고 돌파할 수 있다. 이것을 깨달아서 분별력 있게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곧 지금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기도하는, 구하는 바로 지혜로운 마음이라는 겁니다.
허무하고 수고와 슬픔으로 채워진 인생, 특별히 자신의 죄악으로 인해서 더욱 고통받고 있는 인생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모세는 십삼 절에서 이렇게 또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예언자들에 따르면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쉼없이 말씀의 사자들을 보내어 회개를 선포함에도 불구하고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면 당신의 영광을 거둬가신다고 말씀해요. 마치 멀리 떠나신 것처럼 예배를 드려도 예배를 받지 않으시고 기도를 드려도 기도에 응답하지 아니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지금 이 모세의 기도는 아마도 사십 년 광야의 방향을 마치고 이제 가나안 땅 앞에 서서 드리는 기도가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이 기도가 실제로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는 언제 읽혀졌냐면 칠십 년 바벨론 포로기를 마치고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이제 예루살렘 성전을 지으려 할 때, 아니면 이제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지었을 때 아마도 아마 불렸던, 고백됐던 기도였을 거예요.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주님이 그동안 떠나 계셨는데 하나님 여기 돌아오소서. 여러분, 이거는 모세는 사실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돌아와 주십시오를 사실 모세는 이런 생각 가운데 이렇게 구하고 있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문제가 해결됩니다. 여호와여 돌아오소서라는 기도에 이 모세는 이 믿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문제가 해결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돌아오시면 이 고통과 이 고난 다 해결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함께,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모세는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기도했습니다. 그럼 우리는요? 우리도 그렇게 기도하면 될까요? 우리는 그렇게 기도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주님의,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요. 예수님이 하늘에 승천하시기 전에 우리 제자들에게 또 약속하신 약속, 내가 땅끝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하셨잖아요. 함께 계세요. 우리 주님은 함께 하십니다. 다만 우리도 어, 또 다른 방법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간절히 열렬히 강력하게 체험할 수 있는데, 십사 절 모세의 기도가 거기에 힌트를 줍니다. 십사 절에 이렇게 모세는 또 기도하죠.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인생이 허무할 정도로 짧고 수고와 슬픔뿐이라던 모세가 이것을 타파할 수 있는 방법, 돌파할 수 있는 길을 가르쳐 주는데 키워드가 아침이에요. 아침. 여러분 오늘 아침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지난 한 주간의 매일 아침을 어떻게 보내셨나요? 여러분, 여기서 아침은 새벽이냐 아침이냐가 아니라 그냥 하루를 시작하는 시간이에요.
하루를 시작하는 그 시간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소서. 하루를 시작하는 그 시간에 주님의 인자하심으로 우리가 만족함을 얻게 되면 우리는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쁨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세상은 다 고통스럽다고 말하고 인생은 고난이라고 말하는데 그 우리도 정말 그렇게 느끼지만 그 가운데서도 즐거움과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길이 있으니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과 만족, 만족해 하심을 경험하는 거예요. 무엇을 통해서요? 우리가 무엇을 통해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과 우리를 만족하게 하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까? 말씀이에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 허무하다, 고통스럽다 로 끝나는 이렇게 피할 수 없는 평범한 인생들의 삶이라고 할지라도 아침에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만족해 하심으로 하루를 시작한다면, 말씀으로 시작한다면 일생 가운데 즐거움과 기쁨을 누릴 수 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 가지 통로로. 그러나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강력하고 가장 확실하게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세요. 말씀이 우리의 머리에 있는 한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에 계시는 거예요. 말씀에 우리의 심장에 있는 한 하나님은 우리와의 심장에 계신 겁니다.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의 손과 발이, 말씀에 순종할 때는 우리의 손과 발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러므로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기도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 가운데 하루를 거할 때 즐거움과 기쁨을 누리는 삶, 허무하고 슬픔과 고통밖에 없다고 하면서도 그 가운데서 즐거움과 기쁨을 누리는 삶, 하나님이 대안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도 다가 아니에요. 모세는 광야에서 시험과 고통을 받았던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그들이 괴로웠던 시간만큼 또한 그들에게 기쁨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사십 년 동안 우리 고통받았습니다. 칠십 년 동안 우리 포로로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에게 기쁨을 주세요라고 모세는, 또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기도해요. 그런데 모세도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 에스라나 느헤미야 같은 사람들도 꿈도 꾸지 못했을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우리에게서는 이게 소망이, 이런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모세도 살아생전 알지 못했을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전 이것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것도 한번 여러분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다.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사회주의자들은요, 기독교에서 이렇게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다고 말을 하면 그런 기독교를 사회적인 압력이나 압력과 경제적 불평등에서 도피하고자 하는 그 인간의 욕망과 그 행동을 부추겨갖고 세상을 더욱 부조리하게 만든다 라고 말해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면 그걸 인민의 아편이라고 말하죠. 인민의 아편이다. 세상을 바꾸려고 하지 않고 다른 세상을 만들어 놓고 그 다른 세상으로 도피하게 함으로 이 현실을 외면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아편이죠. 마약이죠. 현실 도피. 마약은 다 현실을 도피하게 만드는 거니까. 사회주의자들은 그들의 교과서 같은 사람 마르크스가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다라는 이 말을 믿지 않아요. 이 말을 싫어해요. 하지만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 성경에서는요, 성경 자체가 이 세상에서 도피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예언자들은 짧고 험하고 부조리함으로 고통스러운 이 세상 가운데서 정의와 공의를 실천할 것을 말씀해요. 수없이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라. 그리고 정의와 공의를 끝내 거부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치기 위해서 하나님은 심판하시잖아요. 이 세상에서 도피요? 아니요. 이 세상을 고치시는 하나님이세요. 또한 허무함과 수고함과 슬픔의 한복판에서도 즐겁고 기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잖아요. 도피하라고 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나아가서 이 모든 것을 넘어서 성경에서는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약속된 천국과 부활의 소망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결코 경험할 수 없는 것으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천국은, 부활은 예수님 안에서 시작됐죠. 이미 천국 시작됐고 부활 시작됐습니다. 그러나 우리 각자에게는 아직 온전히 임하지 않은 가장 좋은 것입니다. 육신의 연약함을 떠나서, 여러분, 육신의 연약함과 이 번민과 이 아픔 다 떠나서 우리의 영혼으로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천국보다 나아가 예수님이 이미 이루셨고 현재는 그와 같으시고 미래에는 우리에게 허락하실 부활보다 더 좋은 것 아시는 분 계시나요? 저한테 가르쳐 주세요. 그것이 있다면 저도 그것을 붙잡고 따르겠습니다. 찾겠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고 말씀하세요. 천국보다 부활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 그러나 천국과 부활은 아직 우리에게 온전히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다.
세상은 지금 가장 좋은 거, 현실에서 가장 좋은 것을 누리고 누리라고 말하죠. 근데 예수님은 다르셨어요. 가나 혼인잔치 때 보면 세상적으로는 가장 좋은 포도주를 먼저 주는데, 그리고 나쁜 포도주를 나중에 주는데, 예수님이 함께 하셨던 그 가나의 혼인잔치에서는요, 나쁜 포도주를 먼저 주고 가장 좋은 포도주를 나중에 주잖아요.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예요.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땅에서 살아갈 때도 허무하고 슬프고 신속히 지나가는 이 세상 가운데서 말씀 안에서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고 돌파하고 이기고 하시, 이기게 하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좋은 것은 아직, 가장 좋은 것은 아직이라고 말씀합니다. 죄는 가장 좋아 보이는 것으로 시작해서 가장 비참하고 나쁜 것으로 끝납니다만, 하나님이 허무하고 수고하고 슬픔이 가득한 세상에서도 즐거움과 기쁨을 주시지만 가장 좋은 것은 너희를 기다리고 있다고 말씀하세요. 아직 기다리고 있다. 우리가 장차 누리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정리할게요. 저와 여러분이, 우리 영도교회 가족들이 모두가 다 더욱더 주여를 많이 외치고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빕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영원한 거처가 되심을 믿고 의지하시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나로, 그러나 많은 경우 우리로 살아갈 수 있는 성숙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빕니다. 인생은 짧고 허무하며 수고와 슬픔으로 가득 찼음을 깨닫되 모든 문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다 해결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침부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 때 만족해 하시고 즐거움과 기쁘게 누리, 기쁨을 누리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고 따라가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무엇보다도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음을 믿는 것이 지혜로운 마음을 얻는 것임을 알기 원합니다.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이 가장 좋은 것을 지금부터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항상 붙들고 바라고 사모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을 외면하고 이 세상에서 도피하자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 땅에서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즐거움과 기쁨을 누리고 주의 말씀으로 세상을 고쳐 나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서는 누릴 수 없는 가장 좋은 것을 우리의 온 영혼으로 사모하고 기다리는 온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이 주신 말씀을 따라 우리가 지혜로운 마음을 얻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인생의 현실은 짧고 신속히 지나가고 수고와 슬픔뿐이지만 이것을 이기고 나아가 살아갈 수 있는 길을 말씀을 통해 가르쳐 주심을 믿고 깨달아 말씀 안에서 즐거움과 만족해 하심을 누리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